동점?
잠깐만. 이거 3쿼터 아니야?
4쿼터. 왜 점수 바꾸려고?
잠시만요. 아니, 아니, 아니.
방금 우리 는 거지 점수.
예, 예, 예. 아, 순간 느린 줄 알았네.
헷갈리지.
예, 예.
아!
야, 깔끔하다. 에? 올렸어요. 올렸는데? 아, 오케이. 어우.
<laughs> 수비 다 왔어. 와, 아깝다.
아, 까비.
공이 스핀이 한 바퀴만 더 돌았으면 안으로 갔는데.
왜?
와, 가볍게 뛰신다. 이거는 나이스다. 나이스.
아.
<laughs> 뭐야 이거.
야, 좀 너무하다니까.
쐈어!
헐?
이건 쐈어야 돼, 시간 때문에.
와. 아, 지켰어, 재현이가.
아, 팀
아, 리바운드 계속 잘 딴다, 화이트에서. 우리 지금 8분 한 거지?
네, 8분. 10분 하나 내렸어요.
근데 왜 이렇게 늦게 가는 거 같냐? <laughs>
아, 이제 4분이, 아이고.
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3분 맞아. 근데 시작한 게 지금 3분 몇십 초거든? 근데 <laughs> 왜 이렇게 안 가는 거 같아? 게임 흐름은 확실히 10분보다 낫다, 8분이.
네, 사람들이 안 쫓아가지고.
뭔가, 2분 차이가 크네. 점수 차이. 아, 점수도 우리 10분 때랑 별 차이 안 나. 보면은 큰 차이 안 나.
오.
진행, 진행! 와, 뭐야.
와, 뭐야, 저.
뭐야, 저. 뭐야, 갑자기. 스카이 용주? <laughs> 용주 형이 스카이 쇼?
진짜, 진짜 스타일이었네, 그죠?
스카이 용주. 맞, 여기서 이러고 쏘시는데?
앞에 거. 아우, 저기 안 돼. 야, 용경 속공쟁이 뭐 처음 본다.
파울 안 불렸네. 이제 못 뛰셔. 힘드실 거야. <laughs> 용주 형 오랜만에 속공 뛰셨네요. 이제 쉬셔야 돼. <laughs>
어? 방금 뭐야.
아, 뭐야 이거. <laughs> 꼬였어 서로.
치고 달리기를 하는데?
<laughs> 공은 달려가는데 없어. <laughs>
우와!
와, 속공 세 번째야 용주 형은. 못 뛴대. <laughs> 용주 형 못 뛰신대. 확실히 흐름이네 게임이.
네, 자탄을 안 물어보니까 자탄이 없으니까 그냥 계속 막 이러다 20점까지 가고.
응.
여기 볼 아니?
어디 볼이야? 화이트, 아, 블랙볼?
네.
용주 형 쪘어. 근데 또 힘드신데. <laughs> 아, 영상 올리면 나 12개 올려야 되네.
아, 그러네.
업로드는 쉬운데 이거를
뭐라고, 인코딩이 오래 걸리잖아.
바로 업로드 유튜브는 바로 인코딩 필요해서 올리면 되는데 이름 바꿔 이런 것도 오래 안 걸려.
네.
근데 얘네 그 영상을 얘네 메뉴로 올려야 될 거 아니야. 그거 올리는 게 귀찮아.
아,
하나씩 올려야 돼. 하나씩.
그게 자동으로 안 올라가요?
아, 그게 내가 약간 뭐 일종의 폴더 같이 만들 거 아니야. 채널 목록으로 막 홈, 그러니까 홈이면 홈 막 어웨이 이런 식으로 만들잖아.
예. 채널, 그 재생 목록으로.
그게 맨 아래로 가 있어.
아,
그건 나중이야. 그래서 그걸 또 올려놔야 돼, 그걸.
그러네. 막 재생 목록은 막 아래로 내려가더라.
그게 귀찮아, 그게. 그래가지고. 그 반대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 있으면 그냥 하고 싶은데. 짧다! 이거 방향 좋았는데.
아웃!
방향은 좋았는데.
3점, 3점! 3점! 3점!
자유투. 프리스로우. 내 농구가 또 어디로 간지 몰라서 야외용 신고 왔다.
저는 요즘 야외에서 농구를 안 해가지고.
그리고 이것도 안 쓴 지 몇 년 됐어. 나가질 않잖아, 발 가지고. 근데 안 쓰니까 접지가 차이가 없어. <laughs>
그죠? 밖에 야외는 진짜 빨리 닳잖아.
한 번밖에 안 신었어, 이거. 안 달다 했잖아.
사실상 새거 아니에요, 근데?
<laughs> 우레탄에서 한 번 그래도 여의도였나? 한번 뛰었더니 돌가루 조그만 건 들어가 있더라.
근데, 예. 근데 못하면 사실 뭐, 써야 돼요.
예!